제가 먼저 16장 1절 말씀 봉독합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뜰 때에 그 무덤으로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지라.
가며
그들이 심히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머릿속 무덤을 드러내라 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주님의 빈 무덤을 경험한 두 명의 마리아라고 하는 주님의 여자 제자들과 살로메, 세베대와 요한의 아들, 세베대의 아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였던 살로메가 그 현장의 증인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고, 그리고 이 증인들이 거기서 천사의 메시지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놀랍고 두려움에 압도당해서 전하지 않고 그렇게 삶의 시간들을 허비하고 있다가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주님이 다시 자신을 드러내시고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믿지 아니하더라 라고 하는 그런 상황까지만 딱 이렇게 전달해 주었습니다. 요한복음에 있는 주님을 만난 제자들의 사건은 더 이상 기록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주님을 안다라고 하는 믿음과 주님의 말씀에 대한 그 괴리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세 명의 주님을 따르는 여자분들이 믿음이 없었느냐? 믿음이 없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이 그 죽음이라고 하는 거대한 그 한계 앞에서 주님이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갈릴리에서 먼저 기다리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이 뭐냐? 향품을 사다가 주님의 그 무덤을 누군가에게 열어달라고 하면서 주님 앞 안에 가서 그 향품을 바르는 것 이외에는 어떠한 것도 자기들이 행할 수 없다라고 하는 자기들의 사고방식의 한계를 그대로 가지고 갔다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논리로 경험으로 설명되어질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엇에 기초한 믿음이요? 말씀에 기초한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되어진 영역도 있는 것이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경험되어진 영역 안에 내 믿음의 한계를 두려고 하면 얼마나 편협하고 얼마나 제한적인 믿음을 우리가 갖게 되는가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되어지는 만큼만 한다고 한다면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성취되어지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어지지 않지만 먼저 갈릴리로 가야 돼요. 지금 주님의 그 빈 무덤을 가서 경험할 것이 아니라 먼저 갈릴리로 가보면 주님이 거기서 자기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 명백한 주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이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성경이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는 거죠. 온갖 걱정과 염려와 근심을 다 가지고 갑니다. 이 무덤 우리가 올라가는데 저 큰 무덤의 문을 막고 있는 돌을 누가 옮겨주지라고 하는 쓸데없는 걱정만 가득 담아가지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을 행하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이 주님 보시기에는 합당하지 않다는 거죠. 물론 그 마음과 정성은 참 아름다운 것이지만은 그러나 말씀에 기초한 순종이 아름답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어떤 선을 내가 행하는 것이 나에게는 그것이 만족이 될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주님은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그 돌문은 아무나 옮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 그런가? 그 돌에 그냥 깨끗하게 다듬어진 돌이 깊이 파여지는 홈을 딱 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밀어내서 옮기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주석가들이 이야기하기를 남자 적어도 5명 정도는 그것을 함께 달라붙어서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자들 3명 가면서 이것을 어떻게 할까 염려하고 근심했는데 가보니까 정작 돌문은 열려져 있고 흰옷을 입은 낯선 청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메시지는 기억하지 못하고 몹시 놀라 떨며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다는 것이 8절이에요. 물론 당황스럽죠. 거기서 그런 남자가 흰옷 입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 여자 3명이 갔어도 너무나도 당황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계속 상황만, 자기들이 경험한 사실에서 이해되어진 부분만 가지고 자기들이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하면 주님이 말하라고 하신 그것조차도 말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믿음은 말씀 위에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해되어지지 않는 영역, 할 수 없다라고 생각되어진 영역의 그 틀을 깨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해보는 게 믿음의 역사라는 거예요. 저희가 에스더서를 지금 통독하고 오늘은 이제 에스더 마무리하고 욥기서까지 가겠지만은 그냥 죽어야만 될 운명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믿고 기도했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죽음에서부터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대적을 진멸하는 역사까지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우리의 힘으로 행할 수 없는 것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감히 생각하지도 않았던 것까지도 주님이 행하신 역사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왜 갈릴리로 돌아가야 되느냐? 지금 믿음이 다 깨졌거든요. 지금 믿음의 모든 근거가 다 무너졌거든요. 깊은 상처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디로 돌아가야 됩니까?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가 언제 처음 주님을 만났던가, 우리가 주님을 만났던 그 첫 기억에 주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던가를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갈릴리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자기들의 삶의 자리를 다시 인식하고 우리가 믿음이 없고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이 놀라운 사건으로부터 다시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하러 불편하게 어차피 예루살렘에 모여가지고 거기서 기도하다가 성령 받으면 될 텐데 왜 갈릴리로 갔다가 다시 와야 됩니까? 예. 그렇게 사람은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망가지고 깨지고 부정하고 모든 것들이 다 조각난 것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느냐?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것으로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 주님, 갈릴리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든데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네. 그렇게 해야 사람들은 돌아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예루살렘까지 올라오면서 드러냈던 많은 역사, 자기들이 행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마치 취해가지고 자기들이 만들어낸 것 같은 엄청난 자만과 높아진 의식들이 어디로 돌아가야 되느냐? 누구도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던 갈릴리 어부 시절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자기를 찾아오셔서 만나주신 주님을 다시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나 별거 아니다. 나 아무것도 아니다. 나 주님 배반하고 주님 부정했다. 라고 하는 그 모든 것에서부터 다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말씀에 힘입어 주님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이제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결단이 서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야 되는데요. 가지 못하는 일들이 발생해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또 다시 주님이 보이셔서 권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슬퍼하고 울 줄은 알아도 그 말씀대로 순종할 줄은 모르는 안타까운 일들이 이루어졌다. 그것이 그들의 한계였다. 이렇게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염려할 시간이 있으면 뭐 해야 돼요? 차라리 기도하는 게 낫죠. 우리가 무언가에 대해서 답답하고 억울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이 지치고 힘들 그때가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삶의 자리를 벗어나서 우리가 하나님과 단독으로 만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가야 돼요. 그게 우리의 삶에서 삶의 시간을 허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 쓰고 스트레스 받고 그것 때문에 막 지치고 힘드는 그런 상황들을 계속 우리가 방치하면서도 그 화나고 그 억울한 상황은 계속 묵상하는데요. 말씀은 묵상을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더 상하고 우리가 더 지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돌아가야 될 지정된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어디요? 주님을 만나는 자리, 주님 안에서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자리, 주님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깨닫는 자리로 돌아가서 우리가 왜 이것 때문에 힘들고 왜 우리가 이것 때문에 지치고 왜 우리가 이것 때문에 괴로워야 하는가에 대해서 다시 주님을 만남으로 회복되어지고 새로워져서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 이제 성령 안에서 충만함을 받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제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제자의 삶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주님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삶의 시간들을 허비하거나 마음을 쓰거나 생각을 쓰거나 노력을 행하면서 우리 스스로가 주님 앞에서 무엇이 문제인가를 발견하지 못하는 바쁘고 분주한 삶을 살아가게 돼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바쁘고 분주할 것을 일단 멈추고 어디로 가야 돼요? 주님 앞으로 가야 돼요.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는 그 다음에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라고 하는 그 답은 그 다음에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서서 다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부르심을 다시 기억하고, 그때 주님이 우리들에게 3년 반 동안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가가 완벽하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이해되어지는 만큼만 가지고 살아가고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만 가지고 내가 삶을 살아갔지만은 내가 다시 주님을 만났을 때는 이해되어지지 않아도 살아가고 내가 무언가를 다 알지 못해도 순종할 수 있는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믿음의 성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온전한 믿음에 서 있는 사람과 온전한 믿음에 서 있지 않는 사람의 사람됨이라고 하는 것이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디에 차이 있느냐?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이해되어지지 않아도 순종하는 것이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이해되어지는 만큼만 순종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저도 뭐 얼마나 제가 많이 알고 많이 경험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이것이라고 전할 수 있겠습니까? 때로는 저도 다 순종하지 못하고 때로는 저도 다 깨닫지 못하는 영역이 있지만 우리가 다 그런 한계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하시라고 말씀하면서 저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것을 하나님이 허용하실까요? 그러니까 저도 다 이해되어지지 않아도 순종하려고 하고 다 깨닫지 못해도 전하려고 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러분들을 그 은혜로 붙잡아 주실 때 여러분의 믿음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의 방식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이해에 제한되어 있으면요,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이해되어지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도전하고 행할 수 없다라고 하는 한계를 우리가 믿음으로 깨나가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놀랍게 역사하시는가를 우리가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우리 머릿속에 있는 이 무덤이라고 하는 제약을, 한계를 벗어나는 가장 중요한 삶의 훈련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리 제약을 두지 마십시오. 미리 한계를 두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이 행할 수 있는 만큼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만큼 하나님이 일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제약에 제한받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기뻐하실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실 놀라운 역사가 하나도 땅에 묻히지 않고 다 드러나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이루어지는 복된 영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